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강권이라는 성구를 찾아서 읽습니다. 누가복음 14장 23절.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고린도후서 5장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창세기 33장 11절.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니라. 누가복음 24장 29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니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사무엘상 28장 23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사도행전 16장 15절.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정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열왕기하 5장 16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열왕기하 5장 23절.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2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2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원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룻기 1장 16절. 룻이 이르되 내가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아멘. 누가복음 15장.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냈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아멘. 누가복음 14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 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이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버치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시에 네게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성경 말씀을 누가복음 14장 15장 읽었는데 여기서는 강권하여다가 이제 내 집을 채운데 길과 산울가 가로 가서 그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이 표현을 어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을 지금 읽어드렸습니다. 어제 25명이 이제 양산에 갔는데요. 그 이제 항상 대표님이 계세요. 회장님이라고도 하고 대표님이라고도 부르고 그러지요. 그 어르신은 버스에 타시면 술 한잔 하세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 맞아. 빈속에 저렇게 술을 마시면 속에 들어가면 싹 하는 그런 게 있대요. 그러면서 그 기분을 이제 만끽하려고 술을 마신다. 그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점심시간이 되면 식사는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소주 한 병을 딱 놓고 소주를 들이키세요. 그래서 얼굴이랑 코랑 막 이제 불구쭉쭉 하세요. 그런 분이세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술 기운이 있다 보니까 다툼도 일어나고 그래요. 그러면서도 대표이시니까 또 사람들은 또 잘 이제 통솔 하시고 이제 컨트롤 하시고 또 그런 면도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딸기도 하고 이제 그러세요.
그런 대표님이 이제 오는 길에 버스 안에서 마이크를 잡으시고는 이제 뭐라고 하시느냐면, 자기는 일평생 동안 교회 가본 적도 없고 교회 관심도 없었대요. 이제 기구하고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지만 교회 관심도 없고 교회 가본 적도 없었대요. 그런데 요 근래 하나님이 생각난대요. 하나님이 생각이 나고 교회에 관심이 가져진대요. 그러면서 내가 찬송가를 하나 부르겠다고 그러세요. 그러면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가를 부르시더라고요. 그 어르신이. 그래서 이 양 이제 99마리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그분이 이제 금세 술 끊는다거나 뭐 해서 뭐 거듭나서 교회 열심이고 그 결과로는 몰라요. 그러나 그런 분인데 제가 그 두 번 갔나? 두 번 갔던 것 같아요. 그 두 번 내내 이제 본 모습이 그 모습이었어요. 똑같았어요. 딱 차에 버스 타면 딱 술 한잔 하시고 꼭 이제 점심시간에 반주하시고, 그리고 또 다툼 또 일어나고, 첫 번째도 다툼 일어나, 또 사과도 잘하세요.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싸움이 일어나지만 또 이제 툭툭 털고 이제 미안하다고 사과도 하시고 또 그러세요. 이번에도 역시 약간 다툼이 또 있었고, 또 그럼 또 그 다툼한 사람 가서 또 반주 술을 또 따라 주세요. 그래서 또 풀고 또닥또닥 거리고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나 같은 죄인 그 찬양을 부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거의 내릴 쯤에서는 제 자리로 오시더니 머뭇머뭇 거리세요. 그래서 이제 그 옆에 있는 분한테 이제 이런저런 말을 거시더니 이제 저한테 와서, 이제 보통 이제 좌석이 많이 남으니까 전 이제 혼자 앉았지만, 그랬더니 저한테 오셔서 고맙다고 그러세요. 그래서 아유, 저도 고맙지요. 저도 고맙죠 했어요. 저도 고맙지 하는 이유는 정말 저도, 그리고 시장이 반찬이잖아요. 제가 믿는 사람들 하는 집회도 가보고, 여기는 주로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는 사람들 가보면 시험거리가 많아요. 오히려 저를 두고 이렇게 곁눈질하거나 뭐 어쩌거나 뭐 옆에 있다가도 이렇게 피해 간다거나, 제가 어떻게 행동하는 거에 따라서 시시비비거리가 많아요. 오히려 불편하고 눈치 봐야 되고 마음껏 하나님의 그 사인 받기가 쉽지 않고 막 오히려 눈총을 입어요. 그러나 오히려 이쪽은 되려 편하거든요. 그리고 시장이 반찬이라는 뜻이 믿는 사람들은 골라 먹잖아요. 자기 하도 진수성찬 항상 먹다 보니까. 근데 여기는 한 사람이라도 가서 자리에 앉아주고 그것이 더 머릿수 한 사람이라도 더 귀해요. 사람이 귀하니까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같이 뭐 소리도 질러주고 막 그 애국가는 막 온 이제 저는 곡조에 안 맞게 불러요. 해를 바라보면서 해에다가 이제 그렇게 하니까 애국가 곡조 안 맞춰. 그러나 열심히 힘껏 불러요. 그러나 애국가 중에 한 절 한 절에 하나님 섭리와 뜻과 메시지가 있어요. 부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세요. 무궁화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무궁화, 궁상각치요 뭐 그런 거라든가 해가지고 삼천리라든가 그런 모든 그 애국가의 하나하나씩 하나님께서 항상 뜻을 풀어주시기 때문에 저는 그 은혜에 맞추어서 이제 애국가 4절까지 힘차게 부릅니다. 곡조가 안 맞지만 음정이 틀리지만 그래도 그분들한테 그게 같이 더불어 해주니까 시장이 반찬이라고 해서 그것이 힘이 되는 겁니다. 저는 또한 감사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아예 저는 이제 그쪽에서 내놨어요. <laughs> 편하게 편하게. 그래서 해를 보고 애국가를 부르고 무엇을 하든지 해를 보면 해에서 해가 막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러면서 저한테 사인을 주세요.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나는 그 사인도 주시고, 그리고 이제 중보 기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그 군가로 이제 그쪽에 진행팀이 군가를 부르면 저는 해에서 마침 국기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그 군인들을 위해서 응원가 으싸으싸 잘한다. 그런 마음으로 대하라고 하세요. 그분들은 이제 군가를 부르지만, 우리나라 군가를 부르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쟁을 대한 응원가로 부르게끔 하세요. 그래서 시작부터 끝까지 저는 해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핸드폰도 그렇고 카톡도 그렇고 뭐 컴퓨터도 그렇고 그 이제 업데이트 하면서 계속 업데이트가 나가잖아요. 업그레이드가 되잖아요. 제 카톡도 이렇게 올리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얼른 그 주변 인근에 있는 휴대폰 가게에 갔더니 업로드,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데요. 카톡도. 그래서 그분이 해주고 나서야 이제 카카오 스토리가 올라가더라고요. 카톡조차 그러더라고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해에서 계속 하나님께서 저한테 업로드를 시켜주세요. 그거는 때가 돼야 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한테 계속 업로드를 시켜주셨어요. 어제 같은 경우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업로드를 시켜주셨지만 저는 또한 몰라요. 때가 돼야 하나씩 풀어주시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더 감사했죠. 그 어르신이 오셔서 감사하다고. 그래서 저도 감사하죠. 저는 진짜 감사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결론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분이 한 마리 이제 그 나 같은 죄인 부르고 나서야 수확하는 그런 이제 하루였죠. 보람된 하루였습니다. 하나님 심부름으로 갖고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것입니다. 야셀책이요. 여기 앞부분 제가 빼먹어서 읽습니다. 구스의 아들 니므롯이 여전히 시날 땅에 있었고 그가 그곳을 다스리고 그곳에 거하며 시날 땅 안에 성읍들을 건축하였다. 그가 건축한 네 성읍의 이름들이 이러하니 그가 그 성읍들의 이름을 그 탑을 건축할 때 그들에게 생긴 일을 따라 불렀다. 그가 첫째 성읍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부르며 말하기를 이는 주께서 그곳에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하였다. 그가 둘째 성읍의 이름을 에레크라고 부르며 말하기를 이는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그들을 흩으셨기 때문이라 하였다. 그가 셋째 성읍의 이름을 에케드라고 부르며 말하기를 그곳에서 큰 전쟁이 있었다 하였다. 그가 넷째 성읍의 이름을 칼라라고 부르며 말하기를 이는 그의 통치자들과 강한 자들이 그곳에서 멸망하였고 그들이 주를 노엽게 하며 그분에게 반역하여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 하였다. 니므롯이 시날 땅에 이 성읍들을 건축했을 때에 그가 그 안에 그의 나라에 남은 그의 백성과 그의 통치자들과 그의 강한 자들의 남은 자들을 두었다. 니므롯이 바벨에 거할 때에 그가 그곳에서 그의 백성의 남은 자들에 대한 통치를 새롭게 하고 확고히 다스렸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두영동승 시납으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들과 그의 사자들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천군 천사와 성령의 불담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말과 우리 모든 상황, 여건, 환경 조건들을 지키어 보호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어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생명이요 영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